저희 가스공사 비정규 지부는 지난 사 년 동안 정규직 전환 협상을 해왔습니다. 당연히 직접 고용을 주장했지만 역차별과 불공정의 소지를 없애기 위해 처음부터 일관된, 일관된 별도 임금, 별도 직권, 별도 예산을 받아들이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정규직 전환 협의는 사측의 무성의하고 불성의, 불성의한 태도와 반복되는 말 바꾸기로 파행, 파행을 거듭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가스공사의 비정규직 노동자들 중 일부 직종이 임금을 하락, 임금 하락과 근무 인원 미충원으로 이명박 박근혜 정, 정부 때보다 훨씬 더 심각한 차별의 탄압에 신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한국가스공사와 십칠 차 노사 전문가협의회를 진행했습니다. 시설 직종 어느 노동자가 제가 정문에서 근무를 서고 있는데 야, 십만 원 깎여버렸다. 삼십만 원 깎여버렸다. 서울에, 서울에 매주 매달 두 번씩 올라가는데 한 달에 한 번밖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노사전에서 사측 위원들을 앉혀놓고 당신들도 타지생활을 하고 있지 않냐? 우리들도 타지생활을 하고 있는데 당신들은 언제든지 갈 수 있는 월급을 받고 있고 임금을 받고 있지 않냐? 누군가에게는 십만 원이 우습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누군가에게는 가족을 볼 수 있는 돈이라는 그 돈을 깎는 것은 당신들이 어떤 염치도 없는 짓 아닌 게 아니, 아니냐고 제대로 된 임금을 설계하라고 주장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더 늦기 전에 공공기관 비정규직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우리 가스공사 비정규직지부는 정부 정책에 역행하는 가스공사에 맞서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제대로 된 정규직 전환이 완료될 때까지 투쟁할 것입니다.